비밀정착소 요리 유이안의 유이안 양소희님도 있어요.
네.
통화 중이에요.
저는 비밀정착소 유이안의 양수율입니다. 라이벌을 잘하죠.
라이벌 1대1 해보겠습니다. 제가 더 잘해! 여러분들 저 라이벌 초보예요.
전 진짜 초고수예요.
이하준님보다는 실제로 고수입니다. 오, 여러분들. <laughs> 여러분들 벌써 잘하시는 거 맞죠? 80이랑 23의 차이가 엄청나요.
맞아요.
<coughs> 연막탄 던지는 거 아니야?
연막탄? 네. 여러분 그거 알아요? 이안이 거기 원래
여러분들 이거 누가 봐도 수율님이 잘하죠? 오, 여러분들 이거 수율님이 무조건 이긴다니까요.
하준님이랑 이하준님이랑 하준님이 있었어요. 근데 나갔어요. 여기 거기 네, 통화에서.
뭐야?
그때까지 내가 기다렸다.
뭐를?
여러분 칼질을 좀 하거든요.
아야! 여러분들 누가 봐도 잘하시죠?
저
양소율님.
칼찌만 할게요.
오늘은 이걸로 이번엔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칼찌만 쓰고요. 일단은 저는 칼찌만 쓸게요.
돌격소총 말고 다른 걸로 해보겠습니다. 이거 왜 이렇게 총알이 왜 이렇게 없어요? 권총은.
근데 제가 거기 이 기술들을 조금 알려줬어요. 저번에 알려줬었어요. 저번에 알려줬는데, 얘가, 아직도 못하더라고요. 아직도 초보예요. 그래서 초고수로 만들고 싶어요. 아니, 초종을 만들고 싶은데, 잘 못 만들겠어요.
자, 여러분들 이제 수율님이 이기면은 판 끝나요.
칼질 좀 하는 것 같아요.
칼찌를 잘 못해요, 그래도. 우리 오빠 칼찌도 잘하고요. 방금 칼찌라는 걸 잘 못해요.
슬라이딩 해줬어. 근데 이건 아무래도
그리고
네, 여러분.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일단 <clears throat> 저 아레나 안 할래요.
이번에는 이렇게
교차로 하겠습니다, 이번엔.
교자로 하겠다. 일단 여러분
보통 대형 교차로가 더 좋은데. 지금 근데 저희가 1대1이니까 대형 교차로를 못해요.
일단은 이한이님이 네, 라이벌을 좀 많이 했나봐요.
아, 시작했어?
23일 했어요.
오! 잠깐만요. 종이가 떨어졌어요.
네. 나 이한이랑 같이 자보고 싶다. 엄마 불러가지고.
아, 뭔 자고 싶대. 어딨어? 당장 나와!
제가 일단은 이한이가 네, 라이벌을 많이 했나봐요. 23레벨에서.
그게 지금 몇 번째 얘기예요?
네, 이한이는 네, 이집 가까이에요.
맞아요. 저 이집 깎아로 죽여요. 다 사람들이. 저는 언제 4레벨 친구랑 같이 했습니다.
얘가 여기 있는 것 같은데.
저 틈틈사이 공격을 잘해요. 아, 잠깐만, 공격이 왜 안 가는 거야?
어디 있어? 보다. 아짜, 이완!
여러분, 그래도 제가 아예 못하는 것은 아니에요.
여러분! 이한이가 저를 이길 때도 있어요.
제가 아예 못하는 건 아니에요.
가끔씩 이길 때도 있어요.
가끔이에요. 정말 정말 가끔이에요.
근데 제가 그때 달려오죠. 그래서 제가 달려오죠.
아, 잠깐만.
후다다다다.
피 안 먹죠.
사요나라 해버렸네. 얘가 어디 있는지 진짜 모르겠어요. 어딨지?
형 어딨어? 잠깐만! 아, 뭐해?
너 두고 보냈어.
안녕히 계세요. 저 실례할게요.
<laughs>
실례할게요. 말피야!
나가세요.
잠깐만요, 실례.
<laughs> 하지 마세요.
어우! 실례할게요.
실례하지 마세요.
어우!
실례하세요.
실례하지 마세요! 실례하지 마세요!
<laughs> 저 실례해도 되죠.
실례하지 마세요!
저 실례해도 되죠. 제가 더 강한데.
잠깐만, 방구 껴버렸어. <laughs> 네, 실례하면 저도 실례할게요. 실례.
안 돼요.
그럼 당신도 안 돼요.
<laughs>
아!
난 그러다 81레벨 되겠다.
그래도 81레벨 되게 해주고 있는 거야.
아니잖아. 나 89레벨 돼가지고, 거기, 90레벨 됐잖아. 그 다음에 100레벨이 될 거야.
이거 100레벨이 왜 되겠어.
되지. 여기 99 되면은 100레벨 되지. 나 좀 있으면 100레벨 될걸?
99가 무슨 100이야. 뭐 그렇겠지만!
여기 어디 있는 거야 도대체? 어, 여기 있다! 실례하지 마세요.
실례할게요.
안 돼요. 가세요.
당신도 안 돼요.
나가세요.
잠만! 뭐 하냐고, 에!
저 칼만 쓸게요.
칼 너 잘하잖아!
얘가 어디 있는지 알겠네.
오케이, 알겠으면 난 떠난다. 야! 실례할게요.
<laughs> 하지 마세요.
실례할게요.
안 돼요.
아! <laughs> 네, 건지해주시고요.
예!
나가시고요.
<laughs>
<laughs> 아니, 이제 두 번째만 끝나는데 10분 됐어, 벌써.
벌써? 야, 그럼 우리 끊자. 쭉, 이거 한 판만 하고.
자, 마지막 판입니다. 여기서 1대1 되지 않나?
마지막. 근데,
<clears throat>
시작. 되네?
어, 여기서 1대1 되네? 이게 된다고.
뭐야?
대인교차로지.
1대1이 된다고, 이게?
그러게, 이거 1대1이 된다고, 이게?
충격이다. 와, 이거 진짜, 와, 레전드다. 진짜, 레전드 브레드.
아, 레전드야, 진짜. 레전드다!
나 이런 비밀도 몰라.
레전드다! 왜 안 올라가죠?
얘 어딨어, 도대체?
밥.
도대체 어딨어, 얘?
오. 나 네 주변에 있는 것 같은데?
네. 뭐야, 얘 어딨어?
어머, 잠깐만.
야, 실제로 숨은 거 아님? 어! 어! 어!
우와!
0.7!
우와!
아! 야, 그냥 나 죽여라.
너 어디 있는데?
<coughs> 나 땡땡해. <coughs>
땡땡이 어딘데? 너 죽기 싫은 거지?
아니, 진짜 죽고 싶어.
응, 난 너 찾았어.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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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 타임이라고 정하면 이상해!
그래?
어떻게 된 거야?
응. 됐어?
아니? 안 됐어.
아직 이제 가만히 있어, 가만히.
니가 쏠라고 하지, 나.
됐으면 말해.
아, 아니야.
응. 됐으면 말해. 됐어?
오, 됐으니까 지금 걸어가는 거 안 보여? 아!
네 뒤 따라가고 있었어.
알아, 나도. 무슨 소리야? 귀신 소리.
<laughs> 이게 무슨 소리야?
여러분들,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죽었어.
여러분들 살려주세요. 아!
위에.
아!
에이, happy, happy, happy.
<laughs> 살려줘.
얘 또 어딨어? 얘 또 한 방에 죽어야 되는데. 얘 또 한 방에. 이렇게. 있어. 얘 어딨어, 근데? 응, 됐어.
아!
<laughs>
내 옆에 꼬지. 도라에몽.
야야야, 우리 전화하면서 우리 놀자. 일단 이거 한 번 끝나고. 너 어딨어?
나 몰라. 어디라고 해야 되는지 설명을 못하겠어.
빨리 죽이고 우리 놀자. 야, 빨리 끝내고 우리 놀자. 전화로 놀자.
빨리 끝내고 놀자. 그럼 우리 그냥 살아남자.
떨어지던, 그냥 떨어지던지 너가.
<laughs>
야, 나 죽이지 마!
싫어. 싫어!
나 죽이지 마. 왜?
야! 여러분들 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
나가자, 우리.
안녕!
안녕!